여러분들은 차단 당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가까운 미래에 버튼 하나만 누르면 상대방에게 들리지도 보이지도 않게 되는 세상이 왔습니다 이제 이 남자가 자신이 겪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조와 메스는 결혼까지 생각하는 커플입니다 아주 그냥 깨가 쏟아지죠. 친구들과의 관계도 원만하고 즐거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는데 베스가 심상치 않아 보이죠 뭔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렇게 조가 쓰레기를 치우다가 임신 테스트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베스? 이건 너 거야? 그냥 봉지에 넣어뒀어 프린트 뜻이야 Yes. 조가 이것에 대해 묻지만 베스는 이미 right 아기를 낳지 않겠다고 결정한 듯 보이고 술까지 well, 마시면서 무책임한 I to 행동과 말을 내뱉죠 그렇게 베스는 아주 적반하장으로 조를 버튼 하나로 가볍게 차단시켜 버리고 말죠 다음날 존은 베스에게 용서를 구해보지만 결국 실패하고 납니다 직장 동료에게도 가보지만 무의미했죠. 차단을 당하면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차단당하게 되어버립니다. 어느 날 존은 베스를 발견하게 되고, 애원하지만 신고를 당해 법적으로도 차단되어버리고 결국 접근금지 명령까지 떨어져 다가갈 수조차 못하게 되었버렸다 하지만 그녀를 볼수 있는 희망은 남아있었습니다 그렇게 조는 크리스마스 이브 때 그녀의 아버지 집에 찾아가고 실루엣뿐인 그녀와 아이를 멀리서라도 바라봅니다. 그렇게 불쌍한 조는 크리스마스마다 그녀와 아이를 보기 위해 집을 찾아갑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갑자기 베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베스가 죽으면서 차단이 같이 풀린 것이죠. 베스는 죽었지만 딸이라도 보기 위해 조는 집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웬 동양인 아이가 바로 조의 아이가 아닌 동양인 직장동료의 아이였던 것이죠. 진짜 더럽고 추악하네요. What are you doing here? She's dead. There's nothing for you here. If this is about those letters, I threw them out before she saw them. I want to see my daughter. You have no daughter here! Then what happened? Tell me. I just left. What happened to the girl? She just, she just stayed in the house. Then on Boxing Day, she realized that no one was going to help. And she went out to go and get help. How far did she go? 아이도 간접적으로 죽여버리고 말죠. 그런데 이야기를 듣던 남자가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더니 사라지고 맙니다. 도대체 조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도대체 이 남자는 뭐하는 남자죠? 이 남자에 대해서 궁금하다면 이 에피소드 속에 두 가지 이야기가 더 남아있는데, 제드 아이로 연애 조작단 작업 그리고 인공지능도 자아를 가지고 있다면을 주제로 한두 가지 이야기가 오늘 소개한 이야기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니 반전의 반전을 거듭한 이야기를 블랙미러 시즌 2 화이트 크리스마스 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